시편 사십 편 다윗의 시가. 제가 여호와께 진지하게 희망을 두었더니 제게 귀를 기울이시고 도와달라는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저를 울부짖는 구덩이에서, 질퍽거리는 진창에서 끌어올리시고 제 발을 바위 위에 세우셨으니 제 발이 굳건히 서게 하셨습니다. 또 제 입에 새 노래를, 우리 하느님에 대한 찬양을 넣어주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외경심을 가지며 여호와를 신뢰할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이, 반항적인 자들이나 거짓된 자들을 바라보지 않는 이는 행복합니다. 오 저의 하느님 여호와여, 당신이 하신 일이, 당신의 놀라운 일과 우리에 대한 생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당신에게 비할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그것들에 관해 말하고 알리려 해도 너무 많아 열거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희생과 제물을 바라지 않으시고 제가 들을 수 있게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당신은 번제물과 속죄 제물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제가 왔습니다. 두루마리에 저에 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저의 하느님, 당신의 뜻을 행하는 것이 저의 기쁨이니 당신의 법이 제 속 깊은 곳에 있습니다. 제가 큰 회중 가운데서 의의 좋은 소식을 선포하니 보십시오. 오 여호와여, 당신이 잘 아시듯이 제가 제 입술을 억제하지 않습니다. 제가 당신의 의를 마음속에 덮어두지 않고 당신의 충실함과 구원을 알리며 큰 회중 가운데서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랑과 진리를 숨기지 않습니다. 오 여호와여, 당신의 자비를 제게서 거두지 마시고 항상 당신의 충성스러운 사랑과 진리로 보호해 주십시오. 셀 수 없이 많은 재앙이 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제가 저지른 많은 잘못에 짓눌려 앞을 볼 수 없으니 그것이 제 머리카락보다 많아 저는 낙심하고 말았습니다. 오 여호와여, 기꺼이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서둘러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 목숨을 빼앗으려 하는 자들이 모두 부끄러움과 창피를 당하게 하시고 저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들이 굴욕을 당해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저에게 아하 아하 하고 말하는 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해 크게 놀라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당신을 찾는 자들은 당신 안에서 환희 넘쳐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드높여지시기를 하고 늘 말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힘없고 가난하니 여호와께서 저에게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를. 당신은 저를 돕는 분, 구출하는 분이시니 저의 하느님 지체하지 말아 주십시오.